성불사입니다. 계곡은 역시나 아름답군요. 시원해 보입니다. 백운산 성불사입니다. 소나무와 은행나무가 반갑게 맞이하고 있군요. 전체적인 조망입니다. 약수터가 반기고 있네요. 옆에는 부리옥잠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물 한 컵 먹어야 되겠죠? 아, 물맛이 좋습니다. 전체적인 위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. 풍경은 빠뜨릴 수가 없는 것이죠.
지금까지 전남 광양에 있는 백운산 성불사의 모습이었습니다. 참 정취가 많이 아름답고 옛날 어릴 적 생각이 많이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어릴 적에 소풍 왔던 생각이 많이 나는군요. 아, 이런 데서 보물찾기를 했던 추억도 납니다. 지금까지 성불사였습니다.